무지개의 색은 빨주, 노, 초, 파남보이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요. 정확히 몇 가지 정도의 색이 들어가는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태양과 반대쪽에 강수가 있을 경우 그 물방울에 비친 태양광선이 물방울 안에서 반사 굴절되어 최소 편각 방향으로 사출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인공적으로도 만들 수 있는데 태양을 등지고 입에 물을 머금었다가 뿜으면 만들어진다. 무지개에는 다음과 같이 여러 종류가 있다. 일. 제일 차 무지개 제일 점을 중심으로 반지름 약 사십이 도의 광륜으로서 바깥쪽에 파장이 긴 적색, 안쪽에 파장이 짧은 청색이 나타난다. 이. 제이 차 무지개 흔히 쌍무지개라 하는 것으로 빗방울 안에서 빛이 두 번 굴절 반사되어 만들어지며 흔하지는 않지만 종종 볼 수 있다. 제이 차 무지개는 제일 차 무지개와는 달리 반지름이 약 오십일 도로서 색의 배열 순서가 반대로 나타난다. 삼. 과잉무지개 제일 차 무지개의 안쪽과 제이 차 무지개의 바깥쪽에 나타나는데 이것들은 제일 차 무지개 및 제이 차 무지개를 만드는 물방울로부터의 사출광의 간섭에 의해서 생긴다고 보고 있다. 사. 반사무지개 태양광선이 매끄러운 수면에 반사된 다음 물방울에 입사될 때 제일 차 무지개에 의해 생기는 같은 크기의 엷은 무지개이다. 오. 안개무지개 반지름이 삼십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물방울의 경우 대일점으로부터 삼십칠, 사십 도의 거리에 나타나며 대만 옅게 물든 폭이 넓은 무지개이다. 육. 수평무지개 수면 위등에서 수평면에 줄지어 떠있는 물방울에 의해서 생긴다. 모양은 태양 고도가 사십이 도 또는 오십일 도보다 작은가 큰가 같은가에 따라 각각 쌍곡선 모양, 타원 모양, 포물선 모양으로 보인다. 무지개의 색과 물방울의 크기가 밀접한 관계가 있다. 세계 최초의 기상학 저서를 쓴 아리스토텔레스는 무지개의 반지름은 시간에 따라 변한다고 생각했으나 이것은 잘못이다. 그러나 그는 뱀머리에서 튀는 물방울 속에 무지개가 나타나는 것을 관찰하고 태양의 반대쪽에 있는 물방울이 무지개의 발생에 중요한 구실을 한다는 것을 알아냈다. 물방울에 의한 광선의 굴절에 의해 처음으로 무지개를 설명한 것은 십삼 세기에 활약한 폴란드의 비텔로인데 비텔로의 이론은 실험과학의 시조로서 베이컨에 의해 계승되었다. 베이컨은 무지개는 구름 속의 물방울이 구슬 모양의 거울로 작용하기 때문에 상이 휘어서 색조가 생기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제일 차 무지개는 물방울에 의한 이 회의 굴절과 이 회의 반사에 의해서, 제이 차 무지개는 이 회의 굴절과 이 회의 반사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을 최초로 주장한 것은 엠. 에이. 도미니스이며 이것과 독립적으로 알. 데카르트도 굴절 원리에 의해 무지개를 설명하였다. 아이. 뉴턴은 프리즘의 실험에 기초를 두고 서로 다른 색의 광선은 굴절률의 차이가 있고 이 차이로 무지개가 생기는 것으로 설명했다. 또 영국의 천문학자 G. B. 에어리는 물방울의 크기의 차이에 의해서 여러 종류의 무지개가 나타나는 것을 밝혔다. 무지개에 얽힌 전설은 수없이 많다. 중국에서는 무지개는 연못에 물을 빨아 올려서 생기는 것으로 생각해왔는데 이와 같은 생각은 아메리카 인디언들에게도 있었다. 그러나 이에 대한 해석에 있어서는 상당한 차이가 있다. 한국에서는 옛날에 무지개 현상을 보고 홍수를 예상했다. 한 가지 예로서 서쪽에 무지개가 서면 소를 강가에 내매지 말라는 속담이 있다. 즉 서쪽 무지개는 동쪽에 태양이 있고 서쪽에 비가 오고 있음을 뜻하며 한반도는 편서풍 지대에 속해 있어 모든 날씨의 변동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비오는 구역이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여 자기가 사는 곳까지 비가 올 가능성이 크다. 또 무지개는 소나기에 잘 동반되는데 소나기는 빗방울이 굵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리는 것이 보통이다. 따라서 홍수가 일어나기 쉽고 홍수로 하천이 범람하여 귀중한 농물을 떠내려 보내는 일이 없도록 예고한 것이라고 해석된다. 이에 반하여 아메리카 인디언들은 물을 빨아 올림으로 가뭄의 원인이 된다고 생각했다. 동남아시아의 원시민족들은 아침 무지개는 신령이 물을 마시기 위해 나타내는 것으로 여겼다. 무지개가 선 곳을 파면 금은 보화가 나온다는 전설이 있는 나라도 있다. 예를 들면 아일랜드에서는 금시계가, 그리스에서는 금열쇠가, 노르웨이에서는 금병과 스푼이 무지개가 선 곳에 숨겨져 있다고 하였다. 이들 전설의 기원은 아마도 무지개를 잘 동반하는 강한 소나기가 내린 뒤에 고대 유적과 같은 곳에 표토가 씻겨져 내려서 아름다운 유물들이 발견된 데서 유래된 것이 아닌가 생각된다. 성서에서는 노아의 홍수 신이 다시는 홍수로서 지상의 생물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는 보증의 표시로서 인간에게 보여준 것으로 보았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이리스라는 여신이며 제우스의 사자로 알려져 있다. 이 밖에 여러 민족에 따라 하늘과 땅 사이의 다리, 뱀 등으로 해석하고 있다. 아프리카의 바이라족은 지상신, 말레이 반도의 원주민은 하늘나라의 거대한 뱀 또는 뱀이 물을 마시러 온 것이라고 생각했다. 무지개를 타고 뱀이나 용이 물을 마시러 내려온다는 전설은 적지 않다. 동남아시아에서는 무지개를 신령이 지나다니는 다리 또는 사닥다리라고 해석했다.
한국에도 선녀들이 깊은 산속 물 맑은 계곡에 목욕하러 무지개를 타고 지상으로 내려온다는 전설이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